당신은 알고 있나요? 고대 그리스의 정치혁명이 시작된 건 전쟁 방식의 변화 때문이었다는 걸. 이것이 팔랑크스, 중장보병들의 완벽한 방진, 마치 오늘날 회사의 조직도처럼 각자의 자리가 정해져 있었죠. 하지만 이 전사들, 특별한 게 있었습니다. 바로 자신의 무기는 스스로 마련해야 했다는 거죠. 방패 하나에 현대돈으로 약 오백만 원, 헬멧, 창까지 하면 거의 이천만 원에 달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돈 있는 자영농들만 전사가 될 수 있었고 그들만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었죠. 마치 오늘날 특정 계층만이 의사결정권을 갖는 것처럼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런 구조가 정말 공평했을까요? 하지만 평민들은 오랫동안 침묵하지 않았습니다. 그들의 손에 새로운 힘이 쥐어졌으니까요. 다음 편에서 만나볼 평민들의 반란, 노 젓는 자들의 시대를 기다려주세요.